자, 아주 당당하게 CLC를 이끌고 있는 승연 양입니다. 정면부터 자, 카리스마 있는 포즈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네. 자, 눈빛 좋습니다. 아. 자, 그 포즈가 이제 이번 앨범의 컨셉트라고 소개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자, 다양한 포즈로 우리 기자님들과 눈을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정면 좋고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승연 양의 포토타임. 예, 역시 리더답게 잘 이끌어주고 계시죠? 예. 자, 카리스마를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한번 봐주시고. 예. 자, 다양한 컨셉의 이제 포즈를 취해주고 계시는데요. 혹시 뭐 조금 더 이제 좀 이제 자유로운 개인 포즈 있을까요? 예, 승연 양만의 개인의 매력을 뽐낼 수 있는 엄지 좋습니다. 예, 엄지도 공손하게 내미시는군요. 예, 두 손 모아서. 자, 첫 번째 주자 승연 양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스타트를 아주 잘 끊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승희 씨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일곱 멤버들의 각기 다른 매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개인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승희 양이 준비를 하고 있군요. 아, 슬슬 시동을 걸죠, 이제. 예. 도도한 매력을 뽐내고 있는 승희 양입니다. 예. 아, 저를 째려보지 마시고요. 아, <laughs> 괜찮습니다. 예. 자, 이제 시크한 매력 한번 뽐내볼까요? 이 시그니처 포즈가 있다고 하던데요. 예, 맞습니다. 자, 이번 여덟 번째 미니 앨범 No One의 시그니처 포즈라고 합니다. 일단 단체 컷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에 계신 분들도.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정면 보면서 마지막으로, 예, 개인 포즈 하나 확실하게. 이제 예쁜 얼굴이 살짝 가리는 느낌도 있습니다. 예, 좀 안타까워요. 좋아요. 예. 자, 본인의 입술을 강조하는 포즈까지. 지금까지 승희 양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가지런한 앞머리가 매력적인 유진 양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앞으로 나와 딱 그 네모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아, 역시 시그니처 포즈로. 예. 상당히 궁금한, 저게 어떤 의미를 또 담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예. 야, 앞머리도 저렇게 잘라놓은 게 진짜 인형 같네요. 바비 인형 같네요. 예. 칭찬. 예. No, no. 예. no란 뜻이겠죠? 예. 자, 왼쪽도 한번 시선 맞춰주시고요. 아, 하트 좋습니다. 예. 애교 섞인 포즈도 상당히 좋아요. 예. 자, 오른쪽에 계신 분들 보면서도 살짝 한번 웃어주시겠습니까? 오른쪽도 시선 한번 봐주시고요. 예. 자, 그 애교스러운 포즈 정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면 보면서 살짝, 예. 야, 진짜 손으로 이렇게 다 가려지네요, 얼굴이. 예, 정말 작은 얼굴 유진 양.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어서 또 다른 매력의 소유자 SORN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예요. 앞서갑니다. 예. 자, SORN 양도 조금, 예, 한 발짝 나와서 정면부터 시작해볼까요? 한껏 카리스마를 뽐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아요. 여덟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CLC의 SORN 양. 아, 역시 공통된 포즈가 나오고 있죠. 시그니처 포즈, 이번 앨범의 포즈입니다. 자, 이제 그 카리스마 왼쪽에 계신 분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좋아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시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면 보면서 살짝 좀, 예, 이제 애교 섞인 포즈도 있을까요? 예. 환한 미소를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아, 본인 사진 앞에서. 자, 저것도 독특한데요? 예, 마치 인증샷이죠? 예, 본인 <laughs> 포스터 앞에서, 예, 사진을 찍는. 사진 잘 나왔네요. 예, 사진 잘 나왔습니다. 자, SORN 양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어서 예은 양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정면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금빛 단발머리가 정말 잘 어울리네요. 예. 아, 패션 모델 같습니다. 예은 양. 예. 아, 부위. 예. 자, 오른쪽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자, 시크한 매력을 마음껏 뽐내고 있는 예은 양. 자, 오른쪽도 한번 살짝 봐주시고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시선 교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면 보면서 뭐 살짝 손하트도 좋고요. 예. 귀여운 포즈로 한번 마무리해 볼까요? 아, 귀여운 꽃받침. 아, 뭐죠? 볼살 꼬집는. 예, 알겠습니다. 아, 정말 귀여운 포즈로 마무리됐습니다. 예, 예은 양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번 앨범에 또 많은 아이디어를 제공했다는 엘키 모셔보겠습니다. 자, 엘키 양도 한가운데 서서 정면부터 시작해볼까요? 아, 다들 당당한 포즈는 예, 정말 정말 특허네요. 우리 CLC 멤버들 당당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 미소 뒤에 감춰진 저 카리스마. 아, 손하트 좋고요. 예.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살짝 한번 봐주시고요. 자, 정면 보면서 귀여운 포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섹시함 뒤에 숨겨진 귀여운 모습까지도 볼 수 있는 엘키 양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은빈 양 나와주세요. 자, 은빈 양이 제일 어린 막내군요. 예. 자, 정면부터. 예, 손인사 좋아요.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또 신년이다 보니까 손금도 한번 보여주시고. 예. 아, 도발적인데요. 예. 막내 도발적입니다. 예. 언니들에게서 볼 수 없었던 자, 그런 포즈. 자, 왼쪽도 한번 살짝 봐주시고요. 예. 아, 인사성 밝게 또 손인사로 건네주시고. 예. 자, 이렇게 앞서 보여주셨던 이렇게 시그니처 포즈들도 있었거든요. 예, 그것도 살짝 한번 뽐내주시고요. 자, 예, 오른쪽도 자연스럽게 시선 교환해주고 계시죠? 자, 이제 은빈 양의 마지막 귀여운 포즈까지 시크한 매력을 보였다면 이제 귀여운 매력 보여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서 계십니다. 예. 자, 단체 사진은 그렇죠. 통일감. 일단 시그니처 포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번 미니 앨범의 이제 타이틀곡의 예, 컨셉 포즈죠. 자, 다른 포즈 한번 가볼까요? 이제 다른 포즈. 예. 자, 당당한 매력을 일곱 멤버들이 모두 뽐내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시크한 매력이 아주 눈에 띄는군요. 자, 모두 시선을 통일감 있게 이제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예. 자, 여덟 번째 미니 앨범 No.1, 그중에 타이틀곡 예, 시그니처 포즈라고 합니다. 자, 정면 보면서 이제 애교 섞인 포즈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예, 살짝 웃으면서 예, 포즈 취하셔도 좋습니다. 예, 우리 팬분들께 또 인사도 드릴 겸 예. 자, 각기 다른 일곱 매력을 뽐내고 있는 CLC 멤버들의 단체 사진 촬영이었습니다. 자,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